하지만 서동주는 자신의 일을 위해 혼자 미국으로 떠날 생각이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대산의 평범한 여직원인 여은남을 만나 계획을 포기했다. 서동주는 여은남에 대한 사랑에 눈이 멀었고 그녀가 대산 회장 차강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 그는 로맨스를 선택했을까? 서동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 먼저고 성공은 그 다음이었던 듯하다. 그는 회장의 손녀를 버리고 우연히 마주친 사랑을 선택하려 했다. 하지만 결혼식 전날 여남은 상황을 모르는 서동주와 잠자리를 가졌다. 그녀는 아이를 갖는 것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척했다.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이었다. 서동주는 여은남의 행동을 이상하게 여겼지만 오히려 여은남과 결혼하겠다는 맹세로 받아들였다. 하지만 여동주의 계획은 전혀 달랐다. 그녀는 서동주의 아이를 갖기로 늦게 결정한 듯했다. 아마도 아이의 친부인 서동주를 가능한 한 늦게 되찾고 싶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것이 비현실적으로 불가능하더라도 그녀는 서동주와의 로맨스의 유산을 유지하기를 바랐던 것 같습니다. 여은남은 서동주가 아닌 다른 남자 여처를 상대하면서 이미 이 전략을 생각해냈으므로 그녀는 서동주와 비슷한 뻔뻔한 개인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복수에 대한 사랑을 버렸지만 아이를 포기하지 않으려는 확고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는 태어날 아이가 여은남의 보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의문을 갖게 합니다. 반대로 서동주는 염장삼을 변호해야 할 필요성에 처해 있습니다. 서동주의 보복적 행동과 여은남의 보복적 행동이 같은 지점에서 교차한다면 두 사람이 공동의 적에 맞서기 위해 협력하는 진행을 조사하는 것이 유익할 것입니다. 세동주가 미국에 있는 회장의 손녀를 버리고 여원남의 사랑에 헌신한 건 순전히 감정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어린 시절 목격한 사고와 대산 이니셔티브의 연관성을 기억했을 수도 있다고 믿는다. 서동주의 보복 행보는 두 가지 부분으로 구성될 것이다. 첫째, 자신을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린 장선과 실제로 범죄를 저지른 허일도에 대한 보복적 대응이 있을 것이다. 둘째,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리며 꿈에서 드러나는 교통사고의 진실을 폭로하는 것이다. 현재 단순 사고로 알려졌지만 당시 운전자가 있었을 것이고 운전자가 여수호의 아버지 여은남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여은남의 친부 여수호는 여친과 교통사고로 사망한 것으로 기록돼 있다. 하지만 사고가 정말 단순했을까? 다른 누군가가 의도한 비극이었을까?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서동주와 여은남의 보복력은 더욱 커질 것이다. 두 사람의 만남에서 두 사람 사이의 자녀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아마도 성현의 자녀, 즉 지금의 서동주가 사고 당시 차를 운전하고 있었을 것이다. 사고에서 간신히 살아남아 경미한 부상을 입었지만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고 이전 경험도 기억하지 못한 채 거의 죽을 뻔한 그 자녀. 서동주에게 몸의 일부를 준 서동주의 언니 서연주가 어린 친척처럼 행동하며 그녀를 서동주라고 불렀을 것이라고 믿는다. 어쨌든 서동주와 여은남은 가족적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밝혀야 한다. 과거 해안도로 교통사고가 여수호나 서동주가 일으킨 것이라면 여주인이라는 인물은 여주인이 아니라 친구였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지인은 누구였을까? 여기서 연결되는 고리는 여은남의 아버지 여수호의 동창인 허일도와 강성이다. 또한 여은남의 어머니 차덕희도 여은남의 동창이었다. 게다가 대학 동창인 강은 본래의 기억을 잃은 서동주의 기억을 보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게다가 대산병원 의사인 강위원의 아버지이기도 하다. 서동주의 어린 시절 교통사고가 여수호의 아버지와 관련이 있다면 여주인이라는 단어 때문에 두 사람 사이에 잠깐 갈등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혼란은 쉽게 해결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두 사람은 결국 공통의 적수인 염장과 허도에 맞서 협력하는 동맹이 될 것이다. 염장을 처벌하기 전에 궁극적인 목표는 먼저 허도를 제거하는 것이다. 허도는 염장삼이 사로잡은 작은 인물이다. 대산 일종 내에서도 차강천 회장에게 존경받는 사위가 되지 못하고 그저 아버지의 자리를 이어받은 의부사버지에 불과하다. 하지만 대학 시절 학생 운동가로 활동한 전력도 있다. 이 과거가 미래 계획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의문이 든다. 허일도는 도덕적 행동 규범을 가지고 있는 듯하다. 하지만 검사로 재직하는 동안 학생 동창들의 명단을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평생 친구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간적인 존중을 받지 못하고 살아왔다. 이번에는 직접 다친 서동주의 도움으로 간신히 바다에서 죽음을 모면했다. 그리고 허일도의 눈은 일종의 기억으로 서동주의 존재를 바라보고 입은 후회의 감정을 표현한다. 허일도가 서동주의 모든 과거 비밀을 털어놓고 염장을 상대로 잃었던 명예를 되찾을 것으로 기대된다. 물론 그 대가는 치러야 할 것이다. 보물섬 육 화 허일도가 갑자기 염장선을 배신한 이유? 지금까지 가장 충격적인 전개? 서동주는 어두운 골목에서 숨을 몰아쉰다. 그의 손에는 여은남이 준 목걸이가 쥐어져 있다. 희망 이라는 글자가 새겨진 그 작은 물건이 그의 기억을 흔들기 시작한다. 내가 누구지? 그의 머릿속에서 어린 시절의 장면이 스쳐간다. 불타는 차, 아버지의 비명, 그리고 그를 구하려던 누군가의 손. 그 손은 누구였을까? 갑작스레 골목 끝에서 여운남이 나타난다. 그녀의 눈은 눈물로 젖어 있다. 동주야, 날 기억해줘. 그녀가 외치는 순간 총소리가 울린다. 탕! 여운남의 어깨에서 피가 튄다. 그녀를 노린 건 염장의 부하였다.
서동주는 본능적으로 그녀를 끌어안고 달아난다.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이 모든 장면을 허일도가 멀리서 지켜보고 있다는 걸. 장면은 대산그룹 회의실로 바뀐다. 염장은 차덕희와 마주 앉아있다. 허일도가 배신했어요. 서동주를 살려놓고 바다에서 구해줬다고요. 염장의 목소리가 떨린다. 분노와 불안이 뒤섞인 그의 눈빛. 차덕희는 차갑게 웃으며 말한다. 그럼 허일도를 먼저 처리해야겠네요. 그리고 그 설계도. 여수호가 죽기 전 숨긴 통신망의 마지막 조각이에요. 그걸 손에 넣으면 대산은 영원히 우리 거예요. 그녀가 꺼낸 건 낡은 종이 한 장. 그 위에는 여수호의 필체로 쓰인 암호가 적혀 있다. 이 설계도가 대산의 운명을 바꿀 열쇠일까? 아니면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일까? 연암은 자신이 사랑하는 서동주와 결혼하고 싶었지만 원하는 대로 할 수 없었다. 이는 아버지 여수후크를 살해한 의부사버지 허도를 구하기 위해 다른 결정을 내려야 했기 때문이다. 연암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다녔다. 하지만 어느 날 연암의 아버지 여수호가 불의의 사고로 죽고 그 결과 허일도는 대산그룹을 인수해 노씨 가문에 가담하게 된다. 그녀는 이 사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계획된 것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었다. 연암은 복수하기로 결심하고 결국 할아버지 차강삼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차강삼은 연암이 염장의 조카와 결혼하면 대산의 소유권을 주겠다고 했다. 이는 허도가 회사를 인수하려는 욕망을 억누르기 위해 대산 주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이다. 연암은 대산이 허일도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려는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연암이 추구한 것은 단순히 대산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궁극적인 의도는 허도를 완전히 없애는 것이었다. 한편 여은남은 서동주의 품에서 피를 흘리며 숨을 헐떡인다. 동주야, 내가 말 안 했던 게 있어. 나, 너 때문에 대산을 버렸어. 그녀의 고백에 서동주의 눈이 흔들린다. 뭐라고? 여은남은 힘겹게 말을 잇는다. 내 아버지, 여수호. 그 사고 우연이 아니었어. 허일도가 날 살리려고 아버지를 죽인 거야. 이 충격적인 폭로에 서동주는 얼어붙는다. 허일도가 여수호를 죽였다고? 그럼 어린 시절 자신을 구한 손은 허일도였던 걸까? 갑자기 그의 기억이 깨어나기 시작한다. 너, 날 구한 사람이었어. 서동주가 중얼거리는 순간 골목 끝에서 허일도가 나타난다. 그의 손에는 총이 들려있다. 하지만 이번엔 염장을 겨누기 위해서다. 장면은 과거로 플래시백. 삼십 년 전 해안도로에서 벌어진 교통사고, 여수호의 차가 불길에 휩싸이고 어린 여은남이 울부짖는다. 그때 허일도가 나타나 불 속에서 여은남을 구한다. 하지만 여수호는 이미 숨이 끊어진 뒤였다. 허일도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미안해, 형. 나 때문에. 그는 여수호와 대학 동창이었다. 학생 운동 시절 둘은 함께 꿈을 꾸었지만 염장의 협박에 허일도는 여수호를 배신할 수밖에 없었다. 이 비밀을 숨긴 채 그는 대산에 몸을 의탁하며 죄책감 속에 살아왔다. 그리고 이제 그 죄를 갚으려 한다. 다시 현재 허일도는 서동주와 여은남 앞에 무릎을 꿇는다. 내가 다 잘못했어. 염장이 날 시켜서 여수호를 죽였고 너희를 갈라놓으려 했어. 그의 고백에 여은남은 울부짖는다. 왜? 왜 우리 가족을 망가뜨린 거야? 허일도는 고개를 숙인 채 말한다. 염장이 통신망을 손에 넣으려 했어. 여수호가 그걸 끝까지 지키려 했고 난 겁쟁이였어. 그 순간 염장의 부하들이 골목을 포위한다. 허일도 배신자. 총구가 그를 겨누지만 허일도는 미소를 지으며 일어선다. 이제라도 바로잡을게. 그는 몸을 날려 서동주와 여은남을 감싸고 총알이 그의 몸을 뚫는다. 피가 튀고 허일도는 쓰러진다. 이건 그의 마지막 속죄일까? 같은 시각 대산 본사에서는 염장이 설계도를 손에 쥐고 웃는다. 드디어 내 거야. 하지만 문이 벌컥 열리고 뜻밖의 인물이 등장한다. 강위원, 대산병원 의사이자 여수호의 동창 강성의 아들이다. 그 설계도 가짜예요. 강위원의 말에 염장의 얼굴이 일그러진다. 뭐라고? 강위원은 차갑게 말한다. 진짜 설계도는 내 아버지가 숨겼어요. 그리고 그 비밀은 서동주가 기억해야 밝혀져요. 염장은 분노로 이를 간다.